이곳은 호박, 가지, 토마토, 그 다음에 수박, 참외를 심은 텃밭입니다. 오늘은 참외 순 정리하는 방법과 추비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이것만 아시면은 딱 요것만 해주시면은 이 참외 더 이상 해주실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페트병만 꼽아주시면은 추비도 아주 간편하고요. 나중에 이 순이 우거졌다고 해도 여기다가 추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참외 키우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딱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참외는 두 번째 순에서 참외가 열린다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 나머지는 다 순치기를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참외의 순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낮에 욕심 부려서 약을 뿌려서 지금 약해가 났습니다. 이렇게 약해가 났는데요. 다행히 지금 새순은 잘 나오고 있어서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만은 약은 항상 낮에 뿌리시지 마시고 아침 저녁 선선할 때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을 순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가지 두 개만, 아들 가지 두 개만 남겨주었는데요. 자, 봅시다. 지금 아들 가지가 요거라고 생각하시면은 요 옆에 있는 지금 자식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즉 참외는 첫 번째 순을 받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순을 받는 곳 바로 요 두 번째 순에서 참외가 달립니다. 요것만 아시면은 참외 가꾸기 어렵지 않습니다. 요 참외의 순치기를, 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순이 우거져 있으면은 나중에 어떤 게 아들가지인지 자식가지인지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순만 우거져서 나중에 순만 많지 열매는 많이 맺히지 않아요. 따라서 지금 여기 제가 처음에 순막기라는 것을 해줬습니다. 요게 처음에 참외를 심고 이게 어미가지라고 생각하시면은 요 끝단을, 요 끝부분을 적심해서 그 다음에 요 옆에서 이제 이 아들가지가, 곁가지가 나오게 하시는 게 첫 번째 단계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지금 아들가지가 여러 개가 나왔습니다. 곁순들이 많이 나왔어요. 따라서 이런 곁순들을 뭐 4개, 5개, 6개 이렇게 키우시면은 순이 많아서 아무래도 양분 경쟁을 하기 때문에 참외도 작고 열매도 잘 달리지 않습니다. 우거지기만 해요. 따라서 지금 한 차례 더 요 정리 작업, 순치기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보통은 노지에서 뭐 참외를 한두 그루 키우신다면은 순을, 즉 아들 가지를 뭐 2개나 3개, 4개 정도까지 가져가셔도 되는데, 만약에 참외를 여러 그루를 심었다, 그리고 좀 좁게 한 50cm 간격으로 심었다 하시는 분들은 순을 아들 가지를 2개만 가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두 갈래로 갈라지고 있어요. 처음에 참외를 심으면서 맨 끝단 어미가지를 잘라서 곁순을 유도를 했습니다. 그게 1차고요. 이렇게 곁순이 여러 개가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딱 좋은 거 2개 내지 3개를 남기고 방향이 좋은 것을 딱 그 수세가 좋고 굵고 그리고 건강한 이 곁가지만, 즉 아들가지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또 이쪽으로 하나 가고 있고 너무 복잡하죠. 제가 보기에는 여기 있는 순이 아주 건강한 순 같습니다. 따라서 건강하고 아주 실한 순 2개 정도만 남기고 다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순 자르고 여기 곁가지 자르고 그다음에 여기로 나오는 순도 자르고 곁가지도 좀 잘라주고 잘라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순이 여기 하나 하나 나왔죠? 그리고 여기 하나, 한쪽으로 두 가닥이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해주실 거는 바로 요 아들가지에서 나오는 곁가지가 여기서 이제 참외가 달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처음부터 참외를 달아주시지 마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참외가 아무래도 뿌리를 내리고 그다음에 새를 좀 확보하고 그다음에 성숙이 된 다음에 참외를 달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부터 참외를 달아주는 것보다 또 왕성하게 좀 크고 잎도 커지고 잎수도 많아지고 광합성 할 수 있는 잎수도 확보한 다음에 참외를 달아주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그래서 처음에 달리는 이런 곁순들은 좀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이제 순이 나오면서 아들가지에서 참외가 달리지만 그것을 좀 참아주시고 곁가지에 있는 이런 아들가지 곁순들을 하나, 둘, 셋, 넷, 뭐 3개에서 4개 정도까지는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곁순을 제거해 주시면은 아무래도 얘가 곁순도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꽃까지 제거해 주시고, 꽃도 없기 때문에 이런 여기서 참외가 달려요. 여기 아들 가지고 이제 자식까지인데 여기서 참외가 달립니다. 이런 것을 좀 앞에 나온 것들은 좀 제거를 해주라는 거죠. 이런 것까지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은 얘는 이제 왕성하게 크게 될 것입니다. 곁순도 없고 꽃도 없고 열매도 없기 때문에 더 왕성하게 잘 자라서 새가 확보가 되게 됩니다. 즉 오이도 초반에 나오는 곁순과 그 다음에 오이를 한 3개에서 5개 정도 초반에 달리는 것을 따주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곁순과 이런 아들가지 열매가 달린 순들을 좀 제거를 해줘서 좀 더 큰 다음에 열매를 달아주시는 거죠. 딱 여기까지만 해주시고 그 다음부터 해주실 게 없어요. 곁순을 제거할 것도 없고요. 요렇게만 곁순 2개만 유도를 해주시면은 더 이상 할 건 없고, 대신에 추비만 좀 주시고, 추비 주실 때 뭐 영양제나 물도 함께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만 해주시면은 딱히 할 것이 없어요. 이렇게 순을 다 정리를 해보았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는 제가 순 정리를 한 건데, 중간에 보시면은 이게 아들 가지고 여기 위쪽으로 가는 게 이제 아들가지거든요. 아들가지 옆에 또 자식가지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어디서 이제 열매가 달리는데요. 우선은 초반에 달리는 이런 아들가지는 좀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제거를 해주셔서 초반에 힘을 열매를 이제 맺히는데 힘을 쓰지 않고 우선은 세력을 좀 더 키우는데 더 집중하라고 요 아들 가지를 좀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꽃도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꽃도 양분을 많이 소모를 하기 때문에 꽃도 제거해주고 이렇게 한 세 번째 가지에서 곁가지에서 나오는 이런 순들도 좀 제거를 해주시면은 아무래도 얘가 좀 더 왕성하게 잎을 내고 더 세력이 더 좋아져서 나중에는 정말 많은 참외를 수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추비는 이런 것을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퇴비를 지금 복합비료를 조금 넣고 설탕을 한 2컵 정도 넣고 지금 퇴비를 우려낸 것입니다. 퇴비와 그 다음에 양질의 그런 복합비료가 들어간 거죠. 이것을 이제 정말 좋은 작물에게 이로운 그런 액비가 됩니다. 집에서도 간단하게 만드실 수가 있고요. 퇴비만 있으면 됩니다. 퇴비로도 가능하고 거기다가 복합비료까지 넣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걸로 이제 물로 1:1이나 1:3으로 타서 요 작물 사이사이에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바로 흡수해서 작물들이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방법은 바로 nk비료를 주시는 겁니다. 요거는 이맘때 멀티라는 그런 nk비료인데요. 수용성이고 굉장히 물에 잘 녹습니다. 따라서 여기다가 이제 참외에다가 한 10g에서 15g 정도 한 2, 3주 간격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비가 오고 이슬이 맺히고 아니면은 물을 이렇게 주시게 되면은 이게 물 줄 때마다 천천히 녹아서 작물이 흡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추비를 주시면 되고, 여기에는 미량요소랑 황이랑 마그네슘, 칼슘 빼고 다 들어가 있으니까 다른 거 주실 필요가 없어요. 요것만 주시면 확실하게 작물이 잘 자라는 게 보입니다. 며칠 만에 딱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